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알파카 파카파카입니다. 알파카 파카파카는 자신의 알파카를 여러 장신구들로 치장시켜서 더 높은 점수를 모으는 세트 컬렉션 게임입니다. 그럼 먼저 게임의 구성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알파카 머리카드가 6장, 그리고 몸통 카드가 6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카 목카드가 8장, 진흙이 묻은 목카드가 12장, 목걸이가 종류별로 각 4장씩, 머플러가 시작, 가운데, 끝이 각 4장씩, 리본이 시작, 끝이 4장씩, 아기 알파카가 각각 2장씩 있습니다. 그러면 게임은 먼저 각 플레이어들이 알파카 머리카드 1장씩과 몸통 카드 1장씩을 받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알파카 머리카드와 몸통 카드들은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그리고 2인플의 경우 목걸이 카드 각 1장씩, 그리고 머플러 카드 시작, 가운데, 끝, 리본 카드 시작, 끝, 진흙 카드 1장, 이렇게 해서 10장과 나머지 모든 카드를 섞어서 무작위로 20장을 뽑아 총 30장의 덱을 만듭니다. 2인플과 3인플 시 이렇게 준비하고 4인플과 5인플 시는 모든 카드를 골고루 섞어서 4장만을 게임에서 제거하고 나머지 모든 카드를 덱으로 준비합니다. 그리고 6인플 시에는 모든 카드를 골고루 섞어서 총 60장의 덱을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예시는 2인플이기 때문에 총 30장의 덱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골고루 섞어서 20장을 골라냅니다. 나머지 카드들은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이렇게 무작위로 골라낸 20장과 처음 추려놨던 10장을 골고루 섞어서 덱을 만듭니다. 이렇게 덱을 만들고 나면 시작 플레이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자신의 차례 세 가지 액션 중 한 가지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덱에서 2장을 보고 원하는 카드 1장을 자신의 알파카에 붙여 사용하고 나머지 카드를 비공개로 버립니다. 이때 버릴 때는 덱과 헷갈리지 않도록 흩뿌려트려서 버리게 되며, 자신의 알파카에 카드를 사용할 때는 머리와 몸통 사이에 배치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기존의 카드가 있다면 카드 배치 순서는 아무 때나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특수한 카드로 아기 알파카가 나왔다면 머리와 몸통 사이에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 앞에 따로 배치해 놓도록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액션. 두 번째 액션은 버려진 카드 더미를 모두 가져와서 자신의 알파카에 사용하기입니다. 이때는 버려진 더미를 모두 가져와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자신에게 배치하면 됩니다. 이때 역시도 배치 순서는 언제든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카드를 교환하기. 이때는 머리와 몸통을 제외하고 나머지 카드 중 원하는 카드를 모두 교환할 수 있으며 교환할 수 있는 장수의 제한은 없습니다. 한 장 대 여러 장을 교환해도 상관이 없고 단순히 카드를 주기만 하거나 받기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카드 교환을 제안했는데 거절했다면 다른 플레이어에게 또다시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제안을 하다가 모두 거절하거나 자신이 교환하고 싶지 않다면 아까 있던 첫 번째 액션 두 장을 가져와서 한 장 쓰고 한 장 버리기, 혹은 버려진 카드 모두 가져와서 사용하기, 두 가지 액션 중 원하는 한 가지를 골라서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액션 중 원하는 액션 한 가지를 했다면 차례는 다음 플레이어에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차례를 계속 진행하다가 덱이 모두 다 떨어지면 각자 한 번씩의 차례를 더 진행하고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게임이 끝이 나면 각자 자신의 알파카를 확인해서 점수를 계산합니다. 먼저 미완성이 된 머플러나 리본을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미완성이라 함은 시작 카드와 끝 카드가 붙어있지 않은 카드를 얘기합니다. 시작 카드만 있거나 끝 카드만 있을 경우 모두 게임에서 제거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알파카를 보고 점수를 계산하도록 합니다. 이때 일단 가장 긴 알파카는 점수 4점을 받습니다. 그리고 2등인 알파카는 2점을 받습니다. 그런데 만약 길이가 서로 같다면 1등이 동률일 경우 1등과 2등 점수를 더해서 나누어서 받습니다. 그리고 2등이 동률일 경우 2등 점수를 나누어 각각 1점씩 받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각자 자신의 알파카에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에 따라서 점수를 받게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목걸이의 경우는 한 장당 1점씩의 가치를 가집니다. 그러나 5장을 세트로 모았을 경우 추가 5점을 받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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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해서 4점에 플러스 추가 5점 해서 총 9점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목도리. 목도리 경우는 시작과 끝이 있는 완성된 목도리라면 한 장당 2점씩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목도리의 경우는 시작과 끝만 있다면 가운데 카드는 얼마든지 붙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도리 카드는 각 카드당 2점씩을 받게 됩니다. 리본 카드. 리본 카드는 시작 카드 밑에 바로 끝 카드가 붙어야 합니다. 이렇게 리본 카드의 경우는 카드당 각각 3점씩, 그래서 완성된 리본은 총 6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진흙 카드. 이 카드의 경우는 마이너스 1점을 받는 벌점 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아기 알파카 카드. 아기 알파카 카드의 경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리본 카드와 머플러 카드. 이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 자신에게 완성된 리본이 있을 경우 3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완성된 리본이 없다면 이 카드의 가치는 0점이 되게 됩니다. 이 카드 역시도 머플러가 있을 경우 3점, 없을 경우 0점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자신에게 아기 알파카가 두 마리가 있었을 경우, 이 경우에 머플러가 하나만 있다면 3점만 받고 이 카드는 0점이 됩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머플러가 두 개 이상 있었다. 그러면 이 카드도 만족해서 3점, 이 카드도 3점, 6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각자 점수 계산해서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이상입니다. 즐겁게 게임하세요.